오늘의 교훈. 좋은 건 아껴둬야 한다.
피곤해?
아, 늙는다, 늙어. 진짜 맛있어. 여보, 나 피곤이 조금 가셨어. 나 지금 얼굴에 갑자기 생기 돌지 않아?
어,
여기는 굉장히 짭조름한 감칠맛이 나. 여기서 동물성 맛이 나.
아. 술에서도 감칠맛이 나는데?
그지?
샹그리아에서도?
어, 여기 과일을 엄청 잘 썼어.
꼭 입을 저렇게 벌려.
이 고마움을 팔팔 부부에게 전합니다. 당신이 선정한 맛집은 최고였어. 여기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. 아티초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. 야, 이거 한 팩만 해도 아티초크가 얼마야. 푸아그라에 트러플을 뿌렸어. 난 스페인을 사랑해. 하지만 역시 음식은 이탈리아야. 빵이 아니라 과자야, 과자. 로마에서 먹던 것보다 맛있어, 진짜. 이렇게 맛있지 않았어, 이태리에서도. 진짜 이게 푸아그라인 거 알면 우리가 안 시켰을 텐데.
아,
푸아그라 너무 맛있다. 진짜 우울감이 싹 가신다. 여보, 나 진짜 음식이 뇌를 지배하는 사람인가 봐. 엄마가 걱정한대. 동생이 그러더라고. 살, 살 좀 제발 빼고 작작 먹으라고.
아, 집에서 오 분 거리에 이런 집들이 널려 있는데 뭐 어떡하겠어.
엄마 미안해. 살은 다음 생에 뺄게. 오늘의 교훈. 좋은 건 아껴둬야 한다. 한국보다 싸고 되게 유명한 집이라고 초반에 막 다녀버리면 이곳에서 살면서 우울하거나 속상한 일이 있을 때 기분 좋은 자극이 필요할 때 그때 쓸 총알이 없어.
너무 예뻐. 이 세화야. 응, 카페 먹고 싶다, 카페.
그래.
어떻게 이러지? 얘랑 얘랑 너무 잘 어울려. 하나의 음식 같아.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이 에스프레소를 여기다 이렇게 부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먹어볼게.
하나씩 먹으면 되지.
먹어볼게.
먹어야지. 시칠리아의 디저트.
음. 우리가 맛집 실패를 좀 많이 했잖아, 그동안.
어, 어, 어.
음, 그동안의 모든 실패가 오늘로써 다 보상을 받는다.
아유, 못생겼다.
오십일 점 사오 유로. 진짜 풀코스로 먹은 거야, 우리. 메뉴도 두 개 시키고 샹그리아도 대짜로 하나 시키고. 대짜라니까 좀 그렇다.
대체.
<laughs> 아, 여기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지금 사람이 없어서 찍어봤고요. 천장은 이렇게. 내가 또 얘를 좋아해요. 얘도 좋아하고요. 제가 얘 좋아하고 얘 좋아하고 얘 좋아합니다. 알고 있으세요? <laughs> 아, 짠손이라고 당신이 나를 욕하고 옷 좀 사라고 해도 내가 맨날 안 사지만 언젠가 한번 내가 큰 거 지른다, 내가. 알지? 내가 평소에는 돈 한 푼 안 쓰다가 쓸 때는 팍 쓰는 거 내가.
그러세요.
내가 언젠간 내가 당신한테 구찌 내놔 한다 내가 진짜.
야, 오랜만에 보는 맑은 세비야 대성당이다.
그러네. 아, 오늘 공기 너무 좋다.
음.
우와! 여기 진짜 너무 예뻐. 여기 앉아가지고 와인 한 병 까면 진짜 좋겠다. 어? Que se vea? ¿Que hago un anuncio de Cruzcampo? No. No.
<laughs>
나 그거 조금 해도 힘든데? <laughs> 아, 분위기 진짜 좋다.
음.
저희가 오늘 갈 곳입니다. 여기 더 현대.
올라타가지고 저게 뭐한 짓이야, 저게.
옷 좀 살래 온 김에?
어때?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두 개 살까? 음. 뭐야? 한국 맥주 맛인데? 이게 마우라는 이 동네 맥주인데 클라우드 맛과 좀 비슷한 것 같고 뭔가 때깔은 못 미쳐.
응.
뭔가 꽤 실하게 들어있긴 해. 왜, 왜 계란을 넣었지?
계란이 들었네? 생각해.
똠양꿍은 맞아.
어.
맛은 잘 모르겠다. <laughs> 팟타이는 맞아. 여기까지만 할게. 음, 음, 음.
어.
팟타이에서 멕시코 맛이 나. 동양이 아니야.
어, 맵네.
음. 고양이 알러지 일 등급부터 최고 오 등급까지 있는데 그 사람은 최, 최고 오 등급인 거지?
음.
그래서
이십칠 유로 나온 거 비싸?
이십칠 유로면 비싸.
음.
어, 맛도 별로였어.
이십이 유로 음식은.
그래도 비싸. 어, 어.
그래 그래. 엄청 화려한데?
미쳤는데?
Al atardecer se puso a la mesa con los doce. Mientras comían, dijo:
En verdad os digo que uno de vosotros me va a entregar.
Ellos, muy entristecidos, se pusieron a preguntarle uno tras otro.
성가가 왜 오페라 곡이 나와? 와, 진짜 평범하잖아. 아, 아니, 와, 진짜 미쳤네.
어, 근데 안에 들어가면 어.
너무 예뻐.
아니, 세마나 산타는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막 분위기를 잡고 끝이 없어, 행렬이. 여긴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지? 세상에, 세상에나 마상에나. 항상 웃고 여유롭고 되게 행복한 모습을 보여줬는데,
하지만 종교엔 진심이다.
어, 종교엔 정말 진심이다. 지금 장난 아니다. 와, 진짜 제대로다.
따지면 한 끼의 밥인데 이, 이 정도면?
생각하면 안 돼.
뭐 그런 거 생각하면 기분 나빠.
어, 그러니까.